이천이십오 년 대한해운을 둘러싼 세 가지 핵심 호재를 집중 조명해 보려고 합니다. 첫째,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에는 경기 둔화와 공급 과잉 우려에도 불구하고 비교적 양호한 시황을 유지하고 있다는 점. 둘째, 인도와 베트남과 같은 아시아 주요 국가들의 두드러진 성장세와 수출 증가가 해운 수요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다는 점. 셋째, 향후 가격 재협상이 이루어질 경우 수익 개선의 가능성이 높다는 점입니다. 이 세 가지 호재가 이천이십오 년 사 분기 대한해운의 기업 가치와 주가 형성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그리고 현재 시장 상황에서 어떻게 포지션을 잡아야 할지 데이터를 기반으로 분석해 보겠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제가 독점으로 입수한 데이터와 함께 여러분이 놓치면 안 될 핵심 포인트들을 모두 공개하겠습니다. 특히 고점에 물리신 분들이 고민이 많으셔서 연락을 주시고 계세요. 이러한 답답함을 해소해 드리고자 제가 어렵게 준비해온 내용으로 국외, 국내, 글로벌 세력들에 대한 일정과 매수매도 구간을 실시간으로 확인 가능한 비밀 자료를 입수하였습니다. 사실 주식 투자는 겉으로 보이는 차트나 기술적 분석만으로는 그 본질을 파악하기 어려운 경우가 많습니다. 여러분께서도 잘 아시겠지만 결국 시장의 움직임은 세력의 의지에 따라 좌우되는 경향이 큽니다. 이는 대한해운의 시세가 국내 시장의 작은 움직임보다는 글로벌 세력들의 자금 흐름에 훨씬 더 민감하게 반응하며 시세가 분출되는 독특한 특징을 가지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제가 이전에도 세력들의 거래 매뉴얼과 포트폴리오를 공유드렸고 이를 통해 수익을 보신 분들이 많습니다. 현재 대한해운은 다시 한번 강력한 펌핑을 준비하는 모습입니다. 제가 확인한 자료에 따르면 최소 수십 배 이상의 상승 잠재력이 있는 매우 유리한 구간입니다. 홀더분들이 본전 탈출을 넘어 제대로 된 수익을 얻으시길 바라는 마음에서 이 자료를 무료로 공유해 드립니다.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문자로 남겨주시면 해당 자료를 무료로 보내드립니다.